붕어빵 리스트를 공개한 달인을 만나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일반 회사원이고 시간 나는 대로 시간 날 때마다 항상 붕어빵을 먹으러 다니고 있어요. 되게 흔한 간식 같지만 미묘하게 그 다른 매력이 있어요. 집마다 다 다른 매력이 있답니다.
뭐 거의 맛이 비슷하던데.
<laughs> 이게 빵 반죽의 그 질감도 조금 다르기도 하고 팥의 그 단맛 정도가 다르기도 하고 해서 사실 전국을 다니고 있어요. 붕어빵 맛있다라고 하면은 주말에도 갈 정도로 네, 전국을 다 누비고 있습니다.
붕어빵에 대한 애정이 비범한 수준에 이른 달인. 붕어빵의 근본을 알기 위해선 서울 삼 대 붕어빵부터 먹어봐야 한다는데요. 가장 먼저 온 곳은 남영역 인근. 아, 여기 유명하죠.
보통 다른 데 가면은 슈크림도 있고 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냥 팥 그냥 딱 하나. 단일 메뉴 하나로 그냥 승부 보고 계신 거예요. 점심시간 전에 가야지 안 그러면 한 시간 반을 기다려야 된다니까요.
평일 점심시간은 물론 주말엔 온종일 웨이팅. 비교적 손님이 빠진 시간 운 좋게 긴 기다림 없이 들어섰는데요. 달인 솜씨로 능숙하게 붕어빵을 구워내는 사장님. 한 마리도 참 정성껏 굽습니다. 웨이팅이 길 때 매너는 필수. 단 세 개의 붕어빵을 조심스레 들고 오는 구민지 달인. 언뜻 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오, 속이 이렇게 꽉 찼습니다. 이 집 붕어빵을 먹어본 건 달인도 손꼽을 정도.
음, 진짜 맛있어요.
똑같아요, 재료는. 다른 데서나 여기서나. 굽는 사람 따라서 다르는 거예요. 재료 하나씩은 돼요.
인심이 넘치다 못해 폭발할 정도입니다. 반죽은 그저 거들 뿐 팥소를 최대치로 넣기 위해 반죽량은 최소화하는데요. 오, 진짜 대박이다. 같은 가격 시중에 파는 붕어빵 무게는 육십 그램.
한번 재볼게요.
남영역 붕어빵 무게는
우와.
우연은 아닐까 다른 걸 재보는데요.
오.
트럭 장사로 시작해 그 자리에 가게를 차린 사장님. 붕어빵의 정석이라고 할 만하네요.
저울, 저울도 없으세요. 그냥 손으로, 그냥 감각으로만. 얼마나 오래 만드셨으면. 반죽이랑 팥 앙금 양이 일정, 일정해야지, 그 비율이 딱 정확하게 일정해야지 일관성 있게 유지를 해주시잖아요, 맛을. 언제 누가 와서 사 먹어도 똑같은 그 맛있는 최상의 맛. 네, 그게 이제 노하우신 것 같아요.